솔직히 그동안 기존 짬뽕 라면들에서는 진짜 짬뽕 맛을 느끼기엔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나가사키 홍짬뽕은 정말 짬뽕 맛이 나더라고요. 신기했어요.
일단 면발이 정말 쫄깃하고요. 그리고 오징어랑 야채 후레이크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었어요.
기존 나가사키 브랜드 제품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맛인 것 같아요. 이번 나가사키 홍짬뽕은 얼큰한 국물에 특유의 불맛 향이 식욕을 더욱 자극하는 것 같아요.
일단은 매우 맵고 얼큰한 맛이 있어서 전날 술을 많이 얼큰하게 취하신 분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. 예, 해장에는 뭐 이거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.
제가 사실 지금 자취를 하는데요. 혼자 짬뽕을 시켜 먹고 싶은데 한 그릇은 배달을 안 해주더라고요. 근데 혼자 짬뽕을 드시고 싶으신 분 이 나가사키 홍짬뽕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짬뽕 맛이 나고요. 정말 불맛이 납니다. 나가사키 홍짬뽕 추천합니다.
대한민국의 남자라면은 짜장보다는 짬뽕이죠. 역시 술 먹은 다음 날에는 짬뽕을 찾게 되는데요. 진짜 나가사키 홍짬뽕은 짬뽕 맛 그대로입니다. 중국집 짬뽕 맛 바로 느껴보세요. 나가사끼 홍짬뽕 최고예요.